여러분의 DailyFeed for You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육 일 따끈한 미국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십일월 십 일 월요일부터 오늘까지 한 주간 미국에서 가장 뜨거웠던 이슈만 모은 사 분 주간 리캡입니다. 첫째, 사상 최장 May 연방정부 셧다운 종료. 하지만 데이터 블랙아웃은 계속. 이번 주 최대 이슈는 단연 연방정부 셧다운 종료였습니다. 십일월 십이 일 트럼프 대통령이 예산 법안에 서명하면서 사십 일이 넘던 사상 최장 셧다운이 끝났습니다. 알비씨 퍼스만 하지만 문제는 그동안 고용, 물가, 소비 같은 핵심 경제 지표를 아예 수집조차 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백악관은 시월 고용 보고서와 씨피아이가 영영 나오지 않을 수도 있다고 공식 언급했고 통계기관들이 다시 일은 시작했지만 연준과 투자자들은 한동안 계기판 꺼진 상태로 경제를 추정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셧다운이 끝났다고 끝이 아니라 큐포 동안 나오는 숫자들 자체가 믿기 어렵다는 것이 이번 주 여러 리포트의 공통된 메시지였습니다. 알비씨 팔십일 둘째, AI 버블 공포와 함께 롤러코스터 탄 나스닥. AI 관련 기술주들은 이번 주 내내 시장의 주인공이자 문제아였습니다. 십일월 십일 일에는 일본 소프트뱅크가 엔비디아 보유 지분 삼십이 일 밀리언 주를 전량 매각했다는 소식이 나오며 에이아이가 정점이 아니냐는 의구심을 키웠고 엔비디아와 글로벌 테크주가 동반 하락했습니다. 인베스토페디아 팔십일 십일월 십삼 일 목요일에는 에스앤피 오백이 일 점 칠 퍼센트, 나스닥이 이 점 삼 퍼센트 급락하며 사월 이후 최악 수준의 하락을 기록했는데 엔비디아, 슈퍼마이크로, 팔란티어, 브로드컴 등 대표 에이아이주들이 일제히 삼 점 칠 퍼센트대 밀리면서 AI 버블 붕괴 공포가 다시 부각됐습니다. 에이피 뉴스 다음 날에는 일부 낙폭을 되돌리는 장면도 나왔지만 포춘 등 주요 매체는 이제 AI 주식은 실적보다 매크로 금리 심리에 더 민감해졌다며 고변동성 국면에 들어섰다고 평가합니다. 포춘 플러스는 셋째, 월세가 드디어 꺾인다. vs 집주인은 긴장, 렌트 시장의 급변. 주거비 이슈도 이번 주 계속 화두였습니다. 아파트먼트 리스트와 코스타 아파트먼츠닷컴 자료를 보면 전국 중간 임대료는 시월에 전월 대비 영 점 삼 반산 영 점 팔 퍼센트 하락하며 삼 점 사 개월 연속 보합 또는 하락을 이어갔고 지난 십오 년간 시월 중 가장 가파른 낙폭이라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연간 기준으로는 아직 약 팔 점 칠 점 팔 퍼센트 소폭 상승이지만 이천이십이 년 피크 대비론 이미 약 사 퍼센트가 빠진 상태입니다. 의미는 명확합니다. 세입자 입장에선 이제 협상해볼 만한 시장이 열리고 있고 집주인 멀티패밀리 투자자 입장에선 공실 임대료 압박을 반영한 보수적인 캐시 플로우 시나리오가 필요해졌다는 점입니다. 넷째, 폭스바겐 채터누가 공장 파업 카드, 유에이더블유의 다음 한수. 노동 이슈도 뜨거웠습니다. 테네시 채터누가에 있는 폭스바겐 공장에서는 지난달 말 노조원 삼분의 이 이상이 파업 권한을 부여하는 투표를 마쳤고 이번 주에는 실제 파업 가능성을 전제로 한 기사들이 줄줄이 나오면서 긴장이 고조됐습니다. 픽업트럭 SUV 전문 매체들은 이 공장이 멈출 경우 아틀라스 SUV, 크로스 스포트, 전기차 아이디 점 사 공급에 차질이 불가피하다고 경고합니다.
픽업 트럭, 플러스 에스유브이 talk. 최근 유에이더블유의 디트로이트 삼 사 협상, 캘리포니아 대학 시스템 파업 인준과 맞물려 임금 주거비 물가에 밀린 노동자들의 방역이 계속되고 있다는 것이 이번 주 노동 리포트들의 공통된 서사입니다. 다섯째, 셧다운 끝났지만 채권 원유 관세가 남긴 숙제. 십일월 십일 월요일 상원에서 셧다운 타결 기대가 커지자 국제 증시와 유가가 동반 상승했습니다. 브렌트유와 더블유티아이가 각각 약 영 점 칠, 영 점 팔 퍼센트 오르며 미국 정부가 다시 돌아오면 연방 직원 임금 소비가 회복될 것이라는 기대를 반영했죠. 동시에 천이백오십억 달러 규모의 미 재무부 국채 입찰이 예정된 한 주였던 만큼 채권 시장이 주식시장 기류를 좌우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장기물 입찰이 부진하면 금리 급등과 함께 주식에 또 하나의 역풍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더해 셧다운 여파로 지표 공백이 이어지는 와중에 새 관세가 물가를 다시 자극할 수 있다는 경고까지 겹치며 투자자들은 숫자 없이 변수만 늘어난 한 주였다고 정리하는 분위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주 관점에서 본 추천 미국 주식 오 종 소개드립니다. 이번 한 주 뉴스 흐름을 반영해서 성장 플러스 방어를 동시에 노릴 수 다섯 개 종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이피모건 체이스 앤 코, 제이피엠, 장기 셧다운 채권 변동성 국면에서도 대형 상업은행 플러스 투자은행으로 리스크 관리 능력이 검증된 플레이어. 일라이 릴리 앤 코, LLY, 비만 당뇨 치료제 모멘텀으로 경기와 무관하게 수요가 유지되는 헬스케어 성장주. 아도베 잉크, ADBE, 이번 주 같은 기술주 변동성 속에서도 구독 기반의 디지털 클라우드 소프트웨어 cash cow, 람 리서치 코프, LRCX, AI 서버 고성능 반도체 투자가 꺾이기보다 조정 후 재개될 것이란 시나리오의 핵심 수혜주. 벡톤, 디킨슨 앤 코, BDX, 의료기기 소모품 위주의 안정 매출로 고변동성 장세에서 포트폴리오의 방어축 역할. 이상 흥미로운 미국 뉴스와 알짜 투자 정보 DailyFeed 포 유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